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준비할 때 습관처럼 확인하는 게 바로 대기 중의 미세먼지 농도죠. 특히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이면 어, 환기를 위해서 창문을 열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아주 고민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바로 미세먼지와 치매입니다. 치매는 가족력이 매우 중요한 요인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환경인자도 치매 발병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나오고 있어요. 다양한 환경유해 인자들, 특히 자동차 매연이나 공장에서 나오는 그런 먼지들, 혹은 가정에서 요리할 때 나오는 각종 미세먼지들, 그 크기에 따라서 피엠 이 점 오 혹은 피엠 텐이라고 불립니다. 어, 크기가 작은 것이 피엠 이 점 오인데요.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먼지를 말합니다. 뭐 크기가 작으니까 훨씬 더 당연히 흡수도 더 잘 되고 뇌로도 잘 들어간다고 해요. 이런 이유로 미세먼지의 증가는 유아에서 노인까지, 그리고 호흡기뿐만 아니라 심지어 뇌까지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음, 치매는 전 세계적으로 중장년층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환 중에 하나로서 전 세계적으로 오천칠백만 명 이상이 치매 환자고요. 그리고 이천오십 년에는 약 일억 오천삼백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요. 이것은 이천오십 년에는 노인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치매라는 말이죠. 우리나라의 중앙치매센터에 따르면 국내 치매 환자 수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에 팔십팔만 육천여 명이, 그리고 지난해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십오만 명, 올해는 백만 명에 이를 것이라고 하는데요. 치매 환자 중에 사십 퍼센트는 대기오염, 즉 미세먼지 노출과 같은 이런 위험인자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어요. 또한 이러한 미세먼지가 치매 발생률을 높일 수 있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대기오염의 노출과 치매 발생과의 연관성을 연구하기 위해서 세계에서 오염물질이 제일 낮다고 관측되는 지역 중에 하나로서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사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미세먼지 노출이 치매 발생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해요. 여기서 놀라운 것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가 증가할수록 기대 수명이 영 점 육사 년 정도나 줄어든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올해 칠월에 영국에 있는 킹스 컬리지의 에이미 로날드슨 교수팀이 영국 의학저널인 정신건강지에 자동차 매연과 미세먼지의 농도가 치매에 따른 정신건강 이상과 관련된다는 연구 결과가 논문으로 발표되었어요. 기존의 연구 결과들은 고속도로나 국도처럼 큰 도로에 가깝게 살수록 알츠하이머병의 발병이 증가한다는 등 오염과 치매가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그런 가능성만 제시했었는데요. 이번 연구는 실제로 오염물질의 농도를 측정했고 또한 이것이 치매 증상과 관련이 있는지를 오랫동안 추적 관찰 연구를 수행한 결과라는 데서 아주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본 연구진들은 영국 런던 남부에 있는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오천이십사 명을 조사했고요. 공기 중에 이산화질소와 피엠 이 점 오, 피엠 텐과 같은 미세먼지의 농도를 측정했더니 실제로 예측한 대로 오염의 정도는 어디에 사느냐랑 아주 관련성이 깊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지역사회 정신건강 통합서비스 사용 빈도를 약 구 년에 걸쳐서 추적 관찰했는데요. 이것은 정신건강 지역관리 보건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신건강과 관련된 문제를 통합적으로 도와주는 일종의 사회보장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개별 환자의 인지기능은 치매 진료에 사용되는 엠엠에스이라고 하는 일종의 설문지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건강과 사회적 기능은 Health of the Nation Outcomes Scale이라고 하는 척도를 사용해서 측정했다고 합니다. 어, 이 결과에 따르면 장기적으로 고농도의 공기오염에 노출된 경우 지역사회 정신건강 통합서비스 이용 빈도가 아주 높았대요. 그리고 이산화질소와 피엠 이 점 오 미세먼지 노출과 관련성이 훨씬 더 컸고요. 특히 이산화질소 레벨이 높으면 일반 저-, 건강 상태랑 그리고 사회적인 소통이 아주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디젤 차량 등에서 나오는 공기 오염 물질이 가정이나 공장에서 나오는 오염 물질보다 더 큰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요. 물론 이러한 것들은 추가 연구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겠죠. 공기 중에 있는 이런 오염물질들은 사실 산화적 손상이나 또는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기전들이 건강 이상과 그리고 인지기능 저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되었어요. 실제로 건국대학교 한설희 권경자 교수 연구팀은 붉은 색깔을 띠는 조류에서 많이 발견되는 물질인 아스타잔틴이라고 하는 물질이 비브이투라고 하는 두뇌 미세아교세포 배양 모델에서 피엠 이 점 오와 같은 미세먼지에 의해서 발생되는, 어, 염증을 억제한다라는 그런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어요.
아스타잔틴이 실제 염증 조절에 의해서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치료 효과를 보인다고 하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음, 환경오염과 관련된 치매 예방 및 조절법 개발에도 앞으로 추가 연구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역시 중요한 건 치매와 노화에 따른 건강관리를 위해서라도 환경오염을 최대로 줄이는 게 좋겠죠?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금 당장 큰 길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가야 하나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가끔 큰 병에 걸리신 분들이 속세를 벗어나 공기 좋은 산속에서 놀랍게도 회복했다는 그런 소식도 종종 우리가 듣게 됩니다. 음, 도시에 사는 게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